안녕하세요. 뷰티플라이프캐스터 김형숙입니다. 걱정은 돌 하나도 옮길 수 없다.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서울 명동성당 지하 입구에 적혀있는 말입니다. 저는 이 말대로 아침에 눈을 뜨면 일어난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부터 합니다. 어떤 큰 신앙의 발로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실은 아닙니다. 걱정되는 일들을 걱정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기도라기보다 제가 원하는 것을 큰 탈 없이 어떻게 잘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절대자에게 기복적 자세로 부탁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를 위한 게 아니라 남을 위한 것이라야 진정한 기도라는 것을 저도 잘 압니다. 나의 고통보다는 남의 고통을 위해 기도해야 기도는 이루어집니다. 기도의 진정한 뜻도 거기에 있습니다. 짧은 기도가 하늘에 닿기 때문에 그런 기도는 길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제 기도는 아주 깁니다. 제가 욕심이 많고 원하는 게 많으니까 자연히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자꾸 그렇게 됩니다. 그건 제 삶이 그만큼 불안하고 근심 걱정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해서 걱정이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걱정은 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아버지가 밤에 주무시다가 숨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어 사람이 이러다가 죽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는데 어젯밤엔 잘 주무셨나, 이러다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에서부터 포병으로 복무 중인 막내 녀석이 오늘부터 훈련이라는데 그 무거운 포탄을 손으로 옮기다가 자칫 떨어뜨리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에 이르기까지 별의별 걱정을 다 합니다. 두 아들의 아버지가 된 지 30해가 넘었는데도 아직도 마음속에 불안과 걱정의 그림자가 서성거립니다. 그 그림자가 어떤 때는 저를 쓰러뜨리기도 하고 끝없이 벼랑 위로 몰고 가기도 합니다. 언젠가 한 후배가 제게 정색한 얼굴로 초등학생인 외아들을 학교로 보내놓고 나면 왠지 마음이 불안해서 견딜 수 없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안절부절 못하면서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아 내가 좀 비정상적인 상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도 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신만 그런 게 아니고 나도 그렇다. 아이들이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수 있을 정도로 다 컸는데도 늘 불안의 그림자에 시달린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아이들에게 혹시 무슨 사고라도 생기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하는 데서 오는 불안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두 아들에게 가장 많이 한 말은 공부 열심히 하라는 말이 아니라 차조심하라는 말이었습니다. 아이들이 돈만 알고 남에게 피해 끼치는 사람이 되지는 않을지, 인간과 인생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웃을 외면하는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않을지 걱정하는 일보다 불의의 사고를 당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입니다. 이렇게 저희 하루는 걱정에서 시작해서 걱정으로 끝납니다. 아니, 끝나는 게 아니라 자다가 꿈속에서라도 그날 낮에 걱정했던 일들을 계속 걱정하는 꿈을 꾸기도 합니다. 단 하루를 살더라도 걱정 없이 살고 싶은데 무의식 상태에서도 걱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걱정은 병입니다. 병 중에서도 아주 중병입니다. 제 아버지는 90이 넘으셨는데도 가스불이 제대로 잠겼는지 현관문은 확실히 닫혔는지 손수 확인하지 않으면 잠을 못 주무십니다. 이제 그 연세쯤 되셨으면 사소한 일상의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실 텐데 그게 안 됩니다. 아버지나 저나 그게 큰 병인 줄 제대로 알지도 못합니다. 감기만 걸려도 병원 처방을 받으면서도 걱정 때문에 삶이 휴지처럼 구겨지는데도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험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걱정이 될 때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걱정의 내용을 종이에 적어 상자 안에 넣어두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뒤 종이를 꺼내 내용을 파악해 보니 그중 90% 이상이 걱정할 필요가 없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걱정을 했다는 사실조차 대부분 잊었다고 합니다. 걱정은 걱정을 낳을 뿐입니다. 걱정한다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거짓말은 눈덩이와 같다. 굴리면 굴릴수록 더 커질 뿐이다 라는 말처럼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걱정도 하면 할수록 눈덩이처럼 더 커질 뿐입니다.
콜로라도 주 한 봉우리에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400여 년간 14번이나 벼락을 맞아도 쓰러지지 않았으며 수많은 눈사태와 폭풍우를 이겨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 나무가 쓰러진 까닭은 바로 딱정벌레 떼가 나무 속을 파먹어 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랜 세월에도 시들지 않고 폭풍과 벼락을 견뎌온 그 거목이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죽을 수 있는 작은 벌레들에게 쓰러지고 만 것입니다. 우리도 이 거목처럼 인생의 폭풍우와 눈사태와 벼락은 이겨내면서도 근심이라는 벌레에게 우리의 심장을 갉아먹히고 있지는 않은지요. 데일 카네기의 근심이여 안녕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걱정과 근심은 나를 파괴합니다. 내 인생을 쓰러뜨릴 가장 큰 힘을 지니고 있는 게 바로 걱정과 근심이라는 작은 벌레입니다. 걱정이 걱정하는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걱정은 말 그대로 걱정일 뿐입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겨라. 하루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만으로 족하다. 누가 걱정한다고 해서 자기 키를 한 자나 더 크게 할 수 있겠느냐. 성서에서도 걱정의 무의미성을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송복모 신부님은 그의 책 고통 그 인간적인 것에서 우리 하루의 삶은 온통 상상에 의한 걱정거리로 가득 차 있다. 하루에 한 시간만 집중적으로 걱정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걱정거리를 잊겠다고 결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겪는 걱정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상상에 의한 걱정만큼은 피하라는 것입니다. 일본 왕실의 서자로 태어나 우리나라 원효 스님만큼 유명한 스님이 된 이큐 스님은 세상을 떠나기 전에 내일을 불안해하는 제자들에게 편지 한 통을 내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곤란한 일이 있을 때 이것을 열어봐라. 조금 어렵다고 열어봐서는 안 된다. 정말 힘들 때 그때 열어봐라. 세월이 흐른 뒤 사찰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두 머리를 맞대고 의논했으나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승려들은 마침내 이큐의 편지를 열어볼 때가 왔다고 결정하고 편지를 열어보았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단 한마디가 적혀 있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어떻게든 된다.
내일의 불안에 대한 참으로 명쾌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큐 스님은 평소 근심하지 마라. 받아야 할 일은 받아야 하고 치러야 할 일은 치러야 한다. 그치지 않는 비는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이렇게 한마디로 집약해 놓은 것입니다. 저 또한 오늘 이 순간의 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내일 다가올 일을 걱정합니다. 미리 상상함으로써 스스로 걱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제 아무리 걱정을 하지 않고 살 수 없다 할지라도 상상에 의한 걱정만은 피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불안이 인간 존재의 근원이라 할지라도 다가오지 않은 미래의 불안을 걱정하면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어쩌면 오늘 제가 걱정하는 일조차도 별로 걱정할 일이 아닐지 모릅니다. 걱정은 거리의 돌멩이 하나도 옮길 수 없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형숙입니다.